자, 이렇게 전체적인 뼈대는 미리 만들어 봤어요. 지금 현재 이 형태가 좀 복잡하다 보니까 제가 세부적인 뭐 난방이나 이런 것들 다 빼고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관 부분 지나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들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하나씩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 아래쪽에 그 난방을 아직까지 안 넣었거든요. 요거 난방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방이랑 뭐 현관 중문 뭐 이런 것들 안 들어가 있어서요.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난방 높이가 굉장히 좁습니다. 지금 두께가 안 나오다 보니까 최소화 좀 해주셔야 되겠는데 좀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종 두께 100mm 이렇게 녹색 라인으로 잡았고요. 자, 평면도에서 보시면 현관까지의 폭이 얼마로 나와 있냐면 중심선 기준으로 1500이라고 나와 있어요. 옵셋 1500 중심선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에 이제 바닥에 받쳐주는 아이를 그릴 건데 우리가 원래 150일 때는 벽돌 두 장을 그렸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옵셋 150 옆쪽으로 이렇게 그냥 하나의 블럭 또는 콘크리트 구조물 또는 목재 구조물 이렇게 그냥 바로 만들 거예요. 벽돌을 두 장 쌓았다가는 높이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 장 쌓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바로 해서 위에 현관 중문을 얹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중문이 없는 경우에는 벽돌 한 장 얹고요. 위에 재료 분리를 얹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 현관 중문을 고정할 공간도 필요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콘크리트 구조물 또는 목재 구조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최종 높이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위에 마감재 20은 그대로 내려주시고 30짜리 그 보온재를 안 넣을 거예요. 이것은 지금 뭐 하단에도 들어가 있기도 하고 해서 생략이 좀 가능한 그런 부분이고요. 그전에는 좀 계산도 좀 편하게 하려고 30, 위쪽에는 20, 중간에는 100 해서 총 150으로 했는데 이렇게 좀 납작한 경우에는 30짜리 보온재를 과감하게 빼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온수 파이프 그려보도록 할게요. C, 엔터.
Shift 오른쪽 마우스 하시고 두 점 사이 중간 클릭 해서 두 점을 클릭 클릭 하시고 12.5 엔터 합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12.5니까 지름이 25 되겠고요. 자, 이것을 250만큼 이렇게 옮겨주도록 하고 offset 10을 바깥쪽으로, 그리고 십자 그리기 하신 다음에 바깥쪽 서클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간격, 경로 배열 하셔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이런 경우에는 몇 개 없어서요. 제가 그냥 카피 250, 카피 500, 카피 750, 카피 1000 이렇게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경로 배열하면 또 분해해야 되고 또 옮겨야 되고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하나 더 들어가려나? 지금 더 들어갔고요. 이렇게 한쪽에 균형이 안 맞다 하면 전체적으로 그냥 편안하게 무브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몇 개 안 될 때는 배열보다는 카피가 조금 빠르겠죠? 자, 그리고 이제 현관 중문 부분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아직까지 우리가 지금 현관 중문을 많이 그려보지가 않아서 문 그릴 단계가 아니긴 한데요. 제가 그냥 지금 나온 김에 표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흰색 도면층으로 반자 부분 라인으로 이렇게 표시했고요. 바닥에서 2100만큼 현관 중문의 높이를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요. 자, 그리고 현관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일종의 문이라서 기초가 사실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복잡하게 기초가 들어가 있죠. 줄기초. 이거 시공하기도 어려운데 여기다가 또 중간에 줄기초, 또 위에다가 벽돌 구조물 이렇게 넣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제가 그냥 기초 없이 위쪽에 고정할 수 있는 구조물을 한 개 넣을 거예요. 고정할 수 있는 구조물. 보통 우리가 실내 같은 경우에는 WD가 기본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WD, wood door, 목재가 기본이라서요. 위아래 천장에 고정하는 목재, 그리고 이 바닥에 고정하는 목재, 이걸로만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평면도에서 보셔도 이 양쪽의 벽체가 튼튼하게 잡고 있어서 그 정도 가로 구조물로도 충분히 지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위쪽에 구조물, 아래쪽에 구조물 한번 넣어봤고요. 이 구조물 조금 힘을 실어주려면 녹색 말고 흰색으로 표현을 하시면 조금 더 튼튼해 보이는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콘크리트가 제가 봐서는 아니에요. 그래서 노란색은 안 썼고요. 그냥 흰색으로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목재를 그냥 이렇게 비워두시면 이게 뭔지 알 수가 없는데 이렇게 사선 또는 X 이렇게 해주시면 구조를 이루는 목재이다 라는 표시가 됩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하늘색 도면층으로 바꾸고 현관 중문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현관 중문은 옆으로 여는 미닫이 구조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생기고 문틀이 이렇게 있을 거고요. 중간에 이렇게 창문 열듯이 양쪽으로 엇갈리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것을 이렇게 잘라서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창문 하나를 그냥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내에 들어가는 것은 나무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목재 사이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REC Enter, 끝부분 클릭, 골뱅이 150, 50 이렇게 목재 틀 사이즈 그대로 한번 넣어 봤고요. 자, 이것을 미러해서 좀 가까이 미러를 한번 해볼게요. 가까이 이렇게. 원래는 이까지 붙어야 되는데 제가 좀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미러 하거나 아니면 카피하거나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 양쪽에 막아줬고요. 이 안에 열리는 거 REC Enter 골뱅이 50, 80 우리 목재 창문 이것이 양쪽에 붙도록 했어요. 그리고 중간에 유리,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막아지는 부분 표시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까이 그린 이유는 이렇게 만든 다음에 스트레치로 끝까지 늘리려고 하는 거죠. 가장 약식으로 표현하는 현관 중문이었고요. 만약에 내가 중간중간에 이런 좀 두꺼운 틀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 프레임을 일정 간격으로 카피해서 중간 부분을 틔워주시면, 우리 보통 현관 중문이 이렇게 유리처럼 뻥 뚫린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프레임이 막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모양을 낸 거죠. 근데 요즘은 보면은 이렇게 망입 유리라고 해서 안에 이렇게 망이 들어가 있고 조금 불투명하게 유리로만 되어 있는 것도 많이 있어서 이렇게 약식으로 표현을 하셔도 크게 상관없겠습니다.
현관 중문 표현해 봤고요. 자, 순서는 원래 지금은 아니었는데 제가 나온 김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도면층 흰색으로 바꾸고 반자는 특별한 게 없어서 제가 딱히 설명 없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반자는 원래 하시던 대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450 간격으로 그리고 달대 넣으시고요. 자, 이것을 경로 배열하거나 아니면 900 간격으로 카피. 자, 그리고 반자 돌림 몰딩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반드시 벽체 끝에는 하나씩 있도록 표현하시고요. 표현하시고 중간중간 끊어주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연장한 다음에 달대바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도면이 복잡하다고 해서 뭐 달라지는 건 없어요. 조금 복잡하게 그리는 것 뿐이죠. 자, 그리고 욕실 부분도 이렇게 카피해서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파랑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 단열재 넣어야 되겠죠? 천장 단열하시기 전에 슬라브 아래쪽 조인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표현하시고, 제가 지금 파랑색은 좀 화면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밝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붕 위쪽도 사실 똑같아요. 그냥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 보면 이제 욕실 부분, 뭐 지하실 부분 이런 부분들 표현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 전에 조금 실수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제가 미리 미리 좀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외부 처마가 살짝 길어요. 그래서 이번엔 달대를 같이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끝부분에는 반드시 각목 하나, 반자 돌림 하나 넣어주시고 단열은 하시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 지금 이것도 단면상의 입면이 약간 복잡하게 나옵니다. 자, 평면도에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잘랐고 정면을 바라봤어요. 좀 특이한 것은 조금 더 튀어나온 처마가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이렇게 뚫려 있는, 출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벽체 끝선은 그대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흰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단면상의 입면 흰색입니다. 아무리 벽돌이라고 해서 멀리 있는 것들은 노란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흰색으로 벽체선 먼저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처마 끝선 한번 가져와 볼게요. 처마 끝선. 자, 처마 끝선은 콘크리트를 이렇게 연장을 해서 단면에 방해받지 않도록 준비하시고요. 자, 기와와 마감선을 모두 그린 다음에 하는 거라서 제가 지금 생략하고 가다 보니 조금 다르게 보이지만 다 그리셔야 되겠죠? 자, 멀리 보이는 처마는 아래쪽으로 200, 안쪽으로 800이라고 정했고요. 이렇게 좀 멀리 세로선 그린 다음에 F로 모양을 정리하세요. 자, 그리고 벽체가 어디까지 튀어나왔나 평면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계단 끝까지 벽체가 이만큼 튀어나와 있어요. 계단 끝이나 벽체 끝이나 같은 위치라고 보이죠? 자, 그러면 계단 끝까지 벽체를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개구부가 뚫려 있어요. 개구부. 이렇게 X 돼 있는 거는 뚫려 있다, void 되었다 라는 말인데요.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형태인 것 같아요. 테라스에서 테라스로 바로 넘어가는. 이렇게 안 뚫려 있으면 내려왔다가 다시 가야 되는데 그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개구부. 사람이 통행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뚫려 있는 문은 900에 2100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900, 2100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 거예요.
900에 2100 이렇게 표현했고, 서클을 하나 그려볼까요? 아니다. F Enter 하시고요. 이렇게 세로 선 두 개를 클릭, 클릭 이렇게 하시면 자동으로 반원이 나와요. 서클을 그리고 옮기고 트림할 필요가 없고 한꺼번에 이렇게 반원이 나오니까 이 반원만 무브 하셔서 위쪽을 미리 준비된 2100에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트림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아치, 상부 아치를 또 표현해 볼 거예요. Offset 벽돌 90 이렇게 표현했고요. 끝부분의 라인을 이렇게 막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2015 이상 버전에서 많이 쓰는 Path Array, 경로 배열 바로 활용하도록 할게요. 선택은 객체, 짧은 선 하나. 끝은 그릴 필요 없어요. 이쪽 한쪽만 그리시고요. 엔터 하시고 경로 곡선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서클. 사이 간격을 60으로 할 거예요. 60. 원래 57인데 약식으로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엔터로 끝내기 하시고 여기 열려있는 부분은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멀리 보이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고요. 위쪽에 이렇게 위쪽은 테두리보, 아래쪽은 벽체 이렇게 구분하는 선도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문 여러 번 그려보셨는데요. 현관문 한번 그려볼게요. PL Enter, 이 안쪽 끝부분에서 클릭, 바깥쪽으로 150, 위쪽으로 30, 안쪽으로 40, 위쪽으로 15, 안쪽으로 110, C Enter 이렇게 해서 우리 일반적인 SD의 프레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 밀어 하세요. 적당히 가까이. 이것을 먼저 연결을 하시는 게 저는 좀 편해서 이렇게 미리 연결을 해버렸고요. 이 상태에서 어디까지 가냐면 2100만큼 미리 거리를 준비하시고 여기까지 스트레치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원래 있던 선은 지워주시고요. Rectangle로 이 30 내려온 부분과 끝부분을 클릭, 클릭으로 표현하시고 무브 하셔서 위쪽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인을 이렇게 양쪽에 연결하시고 중간에 유리나 철판이라는 표현 자, 손잡이는 950 높이에 서클 50으로 문자 끝에 하나씩, 실내에도 손잡이가 있고 실외에도 손잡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양쪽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흰색 도면층으로 바꾼 상태로 벽체의 꺾인 부분도 반드시 표현을 하시기 바랍니다.